전화가 와가지고 전화를 받는 바람에, 아니 퇴근했는데 어? 나보고 아, 퇴근하셨어요? 네, 퇴근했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아, 진짜 이거 좀 어, 가만있어. 이거 어디 갔어? 갈비탕 국물에다가 어디 갔어? 갈비가 어디 갔냐? 아유, 갈비탕이 어디 갔느냐? 그래서 갈비탕, 갈비탕을 하나 넣습니다. 어, 자, 아니면 여기 또 무슨 갈비탕 있더라? 여기 육개장이고 여기 여기도 있다. 무슨 갈비탕이지? 진갈비탕. 임성근의 이것도 임성근, 이것도 임성, 임성근의 진갈비탕. 이걸 넣어야지, 갈비탕은. 갈비탕을 넣겠습니다. 나 아니 미역국을 끓이고 있어요. 미역국을. 전화가 오는 바람에 아, 미역국을 우리 딸내미가 아파서 어, 불어, 불려. 미역 불리려면 아직도 좀 멀었는데? 어, 저걸 넣었어요. 뭘 넣었지? 이거 다 썼어. 맛술. 맛술 넣었어요. 맛술 다 썼어. 한 덩어리라도 넣어보자. 한 덩어리도 안 나오네. 버려, 버려, 버려. 버리겠습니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참기름도, 아유, 꽃이라. 참기름도 다 썼습니다. 참기름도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오래 끓여야 이게 탈탈 털어. 참기름을. 어이, 아깝다고 탈탈 털어. 버릴 게 두 개나 되네. 아이고, 아이고나. 미역이랑 같이 볶아야 되는데. 아니, 이거는 뭐, 이건 어떻게 해? 그냥, 그냥 뜯어?
이건 그냥 뜯어서 그냥, 아, 얘 뜨거우니까 녹겠지? 어이, 어이. 가위가 나를 향하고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떨어지질 않아. 얼어서 그렇구나. 아주 억지로 뜯습니다. 힘으로. 갈비탕을 뜯어요. 갈비탕을 뜯어요. 어, 됐어. 아, 이것도, 이것도, 어, 리사이클링 되는 겁니다. 아, 여기다 버려. 이것도 버려. 이것도 버려. 버려. 버리겠습니다. 버려요. 아이고. 버립니다. 버려요. 그냥 물을 좀 넣고 좀 끓여야겠다. 아이고. 이 정도 넣고 끓이다가 미역 넣으면 이제 고기가 푹 익어야 되니까, 어, 그러면서 그렇지, 그렇지. 고기가 뭐 겉에로만 익었지, 볶아서. 어, 근데 그렇게 질기진 않네. 음, 질기진 않아, 그렇게. 그게 질기진 않는데? 음, 그래서 미역국을 이렇게 갈비탕이 얼었지만 미역은 아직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역을 불리는데 잘라줘야죠.
미역을 잘랐습니다. 자르고 얘는 이제 푹 끓여야지. 미역만 넣으면 되겠지? 음. 그럼 뭐 국물이 다 한 거지. 아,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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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야겠다. 다시 갈비탕을 집어넣어. 아유, 갈비탕이 얼어가지고 맘대로 안 되네. 여기다 넣어. 갈비탕을 끓여요. 미역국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좀 걸리네. 어. 그러면 미역을 넣어야지 이걸 끓이지. 미역, 이, 이 양파도 하나 넣겠습니다. 양파는 요, 양파 통으로 넣으면 어, 맛있다 그랬어. 푹 불려야 돼야 되는데 아주 덜 불어졌어. 미역은 아주 맛있게 생겼네. 미역이 어디서 샀는지는 잘 모르지만 어디서 샀는데 한번 맵미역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쫄깃쫄깃하다. <laughs> 쫄깃쫄깃합니다. 미역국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미역국 도로. 아니, 미역을 여기다 좀 놔야겠어. 저기가 비었는데 거기다 왜 안 넣었었지? 응. 응. 이걸 옆으로 좀 옮겨야겠다. 너무 뜨거워. 응. 좀 가. 응. 그래서 아니야. 내가 할 일은 그게 아니야. 아니, 오늘 할 일이 뭐였지? 이거. 아니, 뭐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아니, 매생이. 매생이 이거 오늘 안 하면 큰일 나. 어? 나 저거 있나? 저거 안 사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저거 없는 것 같아. 부침가루. 부침가루 다 썼나?
어머, 부침가루가 없나 봐. 이건 뭐 카레가루고, 카레가루는 있네. 근데 부침가루가 없네. 음, 어머머머머. 부침가루 다 썼구나. 그걸 안 사가지고 왔네, 부침가루를. 아, 아니, 부침가루가 없어, 부침가루가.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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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쏟아지. 부침가루가 어디 코딱지만큼 있네. 응? 이건 튀김가루고. 아니, 부침가루가 없어. 맨날 있는 부침가루를 왜 안 사왔을까? 부침가루가 없어. 아, 부침가루가 없구나. 이런 염병하기네. 부침가루가 없습니다. 아니, 나의 최애인데 부침가루가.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저거. 왜 부침가루를 안 사왔지? 있는 줄 알고 안 사왔구나. 아니, 어떡하지 그러면? 아니, 그냥 어, 밀가루에다 그냥 해야겠네. 응? 아이씨, 또 환장할 노릇이네. 아, 왜 안 사왔을까? 잊어버리고 안 사왔나봐. 밀가루는 있나? 가있어. 밀가루가 이건 뭐야? 알았어. 이건 설탕이고, 이건 맛소금이고, 이건 다시다고. 아니, 없나봐. 아씨, 밀가루가 있었을 텐데 안 보이는 거야? 아니, 뭐라는 거야 도대체? 아, 밀, 아, 여기 밀가루, 아, 조금밖에 없는데? 아니, 밀가루가 조금밖에 없어. 어떡하지? 아이씨. 아니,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밀가루도 없어. 아니, 저거 해야 되는데 잊어버렸네. 아니, 부침가루를 편의점에서 사와야겠네. 비싼데. 밀가루 요거밖에 없는데? 아하. 아, 이거 하려면 많아야 되는데. 응? 어떡하지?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씨.
아니 매생이전을 해야 되는데, 아니 부침가루가 요거밖에 없네. 아주 이거 있는 것도 아니야. 거의 뭐 반 공기도 안 되게 있는데? 부침가루 편의점에서 사와야겠네. 또 부침가루 없이는 또 내가 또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이씨. 튀김가루도 좀 있고. 아니 이거는 뭐 부침가루 없이 밀가루라도 할 수 없지. 밀가루도 하나 사야 돼. 아 진짜 밀가루 있는 거 다 쓰고 있습니다. 밀가루 하나 사야겠구나. 밀가루가 없구나. 밀가루도 없고. 아니 밀가루도 없어? 참 진짜 환장을 누르시네. 그럼 이 튀김가루라도 뭐 좀 써야겠네. 밀가루, 뭐 부침가루, 튀김가루, 가루랑 가루는 다 넣어. 아이씨. 아니 내가 이거 부침개를 왜 아이씨. 아 진짜. 아, 얘 덥다. 더워. 갔어. 어, 얘 잘 녹고 있네. 아주 진해졌다. 갈비탕 하나 넣었는데 진해졌어 아주. 아, 국간장만 넣으면 되겠네. 조금 더 익거든. 넣고. 알았어. 미역을 좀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부침가루가 없어서 어떻게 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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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 거야 이거. 이씨. 부침가루가 없어서 사골가루라도 좀 넣어야 돼. 그래야 맛을 낼 거 아니야. 음, 그래야 뭐 부침가루처럼 섞어보자 한번. 음, 이거 갖고 안 되겠는데. 이것만 넣을까? 이것만 넣어. 맛을 보고 해야 되잖아 또. 아씨. 한번 한번 밀가루를 요렇게 어디가 없어. 아씨. 여기다가 이건 좀 치워. 치워, 치워, 치워. 밀가루를 밀가루에다 물을 부어서. 어디 갔어? 그리고 매생이가 약간 짜잖아. 짜가지고 응. 섞어보자. 야, 매생이에다 뭐 튀김가루, 부침가루, 또 사골가루, 밀가루.
계란을 넣을 순 없잖아. 저런 부침개가 아니라. 아, 이거 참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응? 이거 뭐 더 할 것도 없이 물만 넣으면 되네. 그러면 미역을 넣어. 미역을 넣겠습니다. 미역을 넣어. 미역국을 끓여요. 간이 배게 좀 푹 끓였다가 이제 내 할 일 하면 되지. 이제 얘는 끓이면 되니까. 아, 벌써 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씨. 좀 넣겠습니다. 푹 끓여. 아주 푹 끓여. 얘도 또 집어넣어. 가만있어. 근데 이거는 뭐야? 이거는 위에 있는 거. 가만있어. 매생이, 매생이. 아니, 매생이를 안 하면 안 돼. 이봐, 매생이 내가 다, 어, 해가지고 썰어놨는데, 아, 오늘 안 하면 뭐 버리게 되잖아. 돈 주고 샀는데. 그럴 순 없지. 매생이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이게 밀가루가 얼마 없어서 진짜 아, 안타깝다. 어, 이걸로만, 이걸로 해야지. 음.
매생이 천지네. 밀가루가 얼마 없어가지고 뭐. 잘 끈적거려 주겠지 아마? 요렇게 매생이를, 매생이를 요렇게 반죽을 했어요. 매생이 반죽. 어, 밀가루에 뭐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 튀김가루, 튀김가루에 부침가루에 밀가루 막 섞어가지고 또 간은 뭐 됐겠지. 이거 엄청 진하겠는데? 엄청 진하겠어요. 음, 이거, 이거는 여기다 하라고 치고, 아, 이거 하려면 오래 걸려갖고 저기다 해야겠다. 앉아서 해야겠는데 이거? 앉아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이게 떠지나? 어, 이거 봐. 한국자 뜨면, 어, 이거 오래 해. 그래, 앉아야 돼, 이거. 앉아서 해야 돼. 아주 무겁다, 이게. 매생이가. 매생이가 무겁네. 아, 매생이가 무거워. 미역국을 해보고, 어, 미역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끓도록 놔두고 매생이전을 저 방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 거실에서.